이제 마지막 육 세트가 남아있습니다. 삼 대 이로 블루원 엔젤스가 앞서가고 있는데요. 이제 마지막 주자는 엄상필 선수와 마민캄 선수입니다. 아, 지금 PBA 팀 리그에서 가장 좋은 승, 어, 활약을 보여주고 있는 마민캄 선수와 지난 시즌에 뭐 최고의 단식 승률을 보여준 엄상필 선수와의 맞대결이네요.
자, 이제 어느덧 육 세트입니다. 네, 육 세트 블루원엔젤스의 엄상필 그리고 신한알파스의 마민캄 선수의 경기입니다.
네. 엄상필 선수가 집중력이 딱 올라가면 정말 득점력이 대단하잖아요.
선공은 신한알파스 마민캄 선수로 육
그렇습니다.
네.
세트 시작하겠습니다.
일곱 경기에서 패가 없는 신한금융투자 마지막 주자는 마민캄. 여기서 승리를 거두면 다시 한번 그 무패의 경기를 이어가겠습니다. 성공!
아, 진짜 마민캄 선수 치는 거 보면 정말 쉽게 쉽게 칩니다. 무언가를 막 강하게 한다는 느낌보다는 진짜 툭툭 갖다 놓는 느낌.
네.
아, 정말 좋아요. 마민캄 선수.
그런 경우 있잖아요. 뭔가 그 억지로 짜내는 듯한 그런 득점.
네.
그런 거하고는 네, 전혀 그런 느낌이 안 나죠.
좀 거리가 멀죠. 대신에 마민캄 선수는 정말 쉬운 공에서 한 번씩 미스가 있어요.
<laughs> 예.
아, 근데 진짜로 그런 게 있어요.
<laughs> 지금인가요?
<laughs> 지금도.
<laughs> 예. 아, 김근호 해설위원이 아, 미리 보셨네요.
아, 근데 지금 공은 그렇게 쉽다라고 할 수는 없을 수 있어요.
네.
내 공이 붙어 있었으니까요.
네네.
근데 지금 공도 마민캄 선수가 실수할 만한 공은 아니었거든요.
아, 마지막 육 세트에 중압감이 있습니다. 엄상필 선수는 현재 오 승 육 패, 단식에서 삼 승 삼 패, 지난 시즌에 삼 패를 기록했었거든요.
네.
어, 근데 벌써 삼 패를 단식에서 기록하고 있군요.
자, 지금 배치도 두껍게 오히려 앞돌리기 형태로 보냈는데 내공이 너무 많이 밀려버렸습니다.
네. 엄상필 선수가 지난 시즌의 단식의 기록이 십구 승 삼 패였었거든요.
네.
네, 현재 단식에서 삼 승 삼 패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지난 시즌보다는 확실히 좀 많이 주춤한 성적이네요.
네. 초반에 복식도 좀 많이 나오고 삼 세트 때도 많이 나왔었던 엄상필 선수였었는데요.
네. 자, 안쪽으로 내리나요? 자, 여기서 키스 잘 뺐고요. 아, 너무 깊어요.
마민캄 선수의 공격
네.
더블 쿠션 들어가지 않습니다. 거의 이제 횡단식으로 들어갔는데 여기 너무 깊숙하게 들어갔네요.
네, 키스가 나오기 전에 내공이 진행을 했었어야 됐거든요. 그래서 얇은 두께를 노렸고, 그러다 보니까 좀 너무 각도가 깊어져 버렸죠.
예. 마민캄 선수의 단식 경기 여덟 경기에서 육 승 이 패.
자, 지금 회전량이 아무리 많아도 각도가 길겠죠.
네.
네.
두 번의 공격에서 득점을 올리지 못하는 엄상필 선수입니다.
자, 대회전을 긴 각도를 만들어 주려고 하는 거겠죠. 생각보다는 상당히 길게 들어가야 되는 상황인데, 아, 잘 쳤습니다.
뒤돌리기 대회전 정확하게 들어갑니다.
네.
신한알파스가 올 시즌 팀리그 첫 경기에서 휴온스에게 일 대 사로 패하면서 분위기는 좋지 않았습니다만 그 이후에 상승세를 타면서 현재 공동 이 위 삼 승 사 무 일 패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네. 어, 지금도 약간의 미스가 있어요.
네. 자, 하나 성공하고 하나는 실패하는 마민캄 선수입니다. 뱅크샷을 시도했었는데요. 들어가지 않는 마민캄.
자, 돌려치기를 각도를 짧게 만들어 줘야 되거든요. 너무 길 수 있는 상황이에요. 아, 잘 쳤습니다.
들어갑니다.
네.
엄상필 선수의 첫 득점.
자, 지금 이런 공들 보면은 엄상필 선수는 임팩 조절이 정말 좋은 것 같아요. 강하게 타격감을 탁 주는 걸로 분리각을 정확하게 형성시켜줬거든요.
어제 경기에서도 마지막 육 세트를 승리하면서 무승부를 기록했었던 블루원엔젤스. 들어갑니다.
아, 잘 뽑아냈습니다.
연속 득점으로 이 대 이.
엄상필 선수가 이렇게 표정을 짓고 있으면 정말 카리스마가 있어요.
웃을 때는 또 다르고요.
네. 근데 실제로 만나서 잠깐 얘기를 해보면 <laughs> 정말 옆집 그 편한 동네 형, 동네 뭐 아저씨 약간 이런 느낌이거든요.
네네.
근데 당구 칠 때 그 눈빛을 보면 정말 카리스마 있습니다.
김근호 해설위원도 당구 할 때는 카리스마가 넘쳐요.
아, 전 전혀 없습니다.
<laughs>
<laughs> 네.
아, 연속 이 득점을 기록하면서 이 대 이 동점을 만들어놨습니다. 육 세트 남자 단식은 이제 십일 점 경기로 펼쳐지기 때문에요.
자,
엄상필 선수, 마민캄 선수의 기량으로 본다면 금방 끝날 수도 있어요.
자, 지금 안쪽에서 two bank 노립니다.
뱅크샷 적중 좋습니다.
아, 좋습니다.
바로 앞서 나가는 마민캄 선수의 뱅크샷.
자, 옆돌리기 각도가 상당히 어려워요. 횡단을 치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고요. 오른쪽 왼쪽 둘 다 옆돌리기는 어려운데 지금 옆돌리기 오른쪽으로 가는 건가요? 어려운, 어, 좀 어려운 상황이었던 것 같아요.
네. 옆돌리기를 시도했었던 마민캄 선수 뱅크샷 하나 성공하면서 사 대 이.
네. 지금 공은 이제 공격적으로 가려고 했었으면은 이렇게 횡단 쪽으로 내리는 게 좋았을 것 같고, 지금 이제 마민캄 선수는 공수를 같이 겸비하려고 했던 부분이었던 것 같고요. 자, 지금 배치를 뒤에 공을 리버스 형태로 갑니다. 자, 여기서 아,
어, 아깝게 빗나가네요.
자, 리버스로 보낸 게 아니었네요.
네.
회전력을 역회전을 주고, 역회전을 너무 많이 준다는 개념보다는 적당하게 잡아놓고 여기서 뒤돌려치기 형태로 공, 공을 보낸 거였네요.
그러네요.
네.
여기서 역회전이 너무 많이 걸려서 들어가진 않았습니다.
네.
타임아웃의 마민캄.
자, 쓰리 뱅크 브릿지가 나올지 일단은 익스텐션이 없어도 될까요? 브릿지가 어, 나옵니다.
쭉 엎드려보는 마민캄.
네. 자세가 너무 안 좋은데요, 근데.
뱅크샷 들어왔습니다.
아, 좋습니다.
예. 불편한 자세임에도 불구하고 깨끗한 뱅크샷을 완성했네요.
네.
마지막 육 세트의 뱅크샷 두 개 성공하면서 육 대 이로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
자, 이 공도 정해놓고 쳐야 되는 공인데
옆돌리기 득점이 빗나가네요.
오히려 이 공이 짧게 빠집니다.
네.
지금 이 공은 마음껏 시원하게 두껍게 치면은 저쪽 단쿠션 원포인트 쪽을 향해서 날아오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래서 지금 너무 길지 않게 친 거거든요, 일부러. 아, 근데 이게 오히려 짧게 빠집니다.
그러네요.
아, 자,
얇은 두께로 공격을 했었던 엄상필 선수.
네. 너무 파고 들어가 버렸어요.
네.
상당히 아쉬워하는 엄상필 선수의 이번 공격이었습니다. 아, 이번 육 세트의 분위기가 정말 예, 뭐 저희가 아, 느끼기에도 어, 그 전까지는 서로 뭔가 주고받으면서 재밌는 경기가 나왔다면 이번 마지막 육 세트는 상당히 진지하고 정말 중요한 육 세트 마지막 경기입니다.
숨막히죠. 네. 맞습니다. 자, 이거 회전이 좀 많은가요? 풀어주나요?
리버스 공격으로 들어갑니다.
좋습니다. 네. 아, 회전력 조절 정말 잘합니다.
아, 마민캄 선수의 멋진 샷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네요.
네, 라스트가 풀릴 수 있게끔 회전을 조금 빼줬어요. 아, 너무 멋집니다.
점수를 칠 대 일로 앞서가는 마민캄.
자, 그리고 회전력을 이거는 바짝 살려줘야죠.
잘 다가옵니다.
좋습니다.
아, 마민캄 선수 정말 잘 치네요. 팔 점의 마민캄.
자, 이 공이 득점되고 난 다음에 배치가 너무 좋게 섰어요. 자, 뒤에 공간을 의식을 해야 되는 상황이고요. 그래서 앞돌리기로 갑니다.
짧게 잘 진행이 되나요?
아, 이거를 네, 리버스 핸드가 잘 걸려줬고 이 공이 득점되면서 대회전 형태의 포지션이 자연스럽게 나왔거든요, 지금.
예, 들어갔어요. 예. 살짝 맞고 지나갑니다. 조마조마한 팀원들이고요.
<laughs> 김보미 선수는
<laughs> 예. 어우, 저러다가 쓰러질 것 같습니다.
네. 자, 대회전 형태가 무난하게 나왔고, 오, 지금 좀 짧아져야 돼요, 각도. 좀 짧아져야 돼, 득점 됩니다, 이거. 아, 득점 안 되죠.
아, 안 들어가네요.
자, 지금 너무 편안하게 쳤어요.
아, 옆돌리기 공격을 시도했었던 마민캄 선수고요.
네. 그러니까 제가 가끔 가다가 마민캄 선수가 되게 쉬운 공인데 미스가 난다고 얘기를 했잖아요.
네.
지금 이런 공들은 솔직히 마민캄 선수 실력이면 미스할 공이 전혀 아니거든요.
아, 김보미 선수가 열심히 응원해주고 있는데 이번에는 너무나 안타까워하고 있습니다.
네. 자, 이 공이
뱅크샷이 안 들어갔네요.
네, 행운의 득점이 나올 뻔했는데 아쉽습니다.
네. 아, 엄상필 선수가 아직 기지개를 펴지 못하고 있어요. 네, 마민캄 선수는 구 점, 그리고 아직 이 점에 그쳐 있는 엄상필 선수입니다.
자, 뱅크샷인데요. 대회전 뱅크샷이죠. 자, 속도감을 상당히 줄여놨는데,
네. 자, 이게 들어가면 들어가면 예, 마무리됩니다.
아, 이렇게
이렇게 해서 마민캄 선수가 마지막 육 세트를 승리하면서 삼 대 삼 무승부로 끝이 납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의 경기 삼 세트, 삼 세트씩 나눠
네, 또 무승부로 <laughs>
네.
가졌습니다.
만들어내네요.
승점도 나눠 가졌습니다.
아, 이렇게 되면 신한알파스는 여덟 경기째 패하지 않는 경기를 보여주는군요.
삼 대 삼으로 블루원엔젤스 그리고 신한알파스 이렇게 무승부가 되었습니다.
자, 신한 같은 경우는 이 경기는 좀 다른 것 같아요.
수고해준 우리 양팀 선수들 여러분들 박수 한번 해주시고요.
네.
네, 멋진 경기 응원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맨 마지막에 쫓아가서 무승부를 만들어낸 거고, 블루원엔젤스 입장에서는 조금 아쉽네요.
그러네요.
네.
아, 삼 대 삼 무승부로 끝이 나는 블루원엔젤스와 신한알파스의 이 라운드 두 번째 맞대결입니다. 이렇게 해서 신한알파스는 맞대결에서 일 승 일 무승부를 기록하게 됩니다. 오늘 경기 자체가 상당히 팽팽한 경기가 계속해서 펼쳐졌어요.
네, 맞습니다. 마지막 세트 때 마민캄 선수가 보여준 경기력도 정말 좋았고, 그 전 세트 때 강민구 선수의 또 경기력도 정말 좋았고요. 네, 계속 주고받고 주고받고 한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laughs>
네. 자, 블루원 리조트 블루원 엔젤스와 신한금융스타 신한알파스와의 경기, 오늘 경기에서 어, 무승부로 끝이 났습니다. 자, 계속되는 팀리그 경기도 많은 관심과 시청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도움 말씀에 김근호 해설위원, 아나운서 이승윤이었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